북한 최고위층 경호원이었던 한 남자가 목숨을 걸고 북한을 탈출하게 된 결정적 이유는 무엇일까요? 평양 권력층의 철통 같은 보호를 맡으며 충성을 다해온 그는 어느 날 밤 절대 봐선 안 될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가 목숨을 걸고 지켜온 지도자들이 북한 주민들에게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위선적이고 충격적인 행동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경호원의 탈북 이야기가 아닙니다. 북한 정권에 철저히 숨겨진 어두운 비밀과 그곳을 빠져나오기 위한 목숨을 건 여정에 대한 기록입니다. 지금부터 북한 최고위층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목격한 충격적인 진실과 탈북민 리철민의 위험천만한 탈출 과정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민 리철민이라고 합니다. 북한의 최고 권력층을 보호하는 경호원으로 일을 했었죠. 오늘은 제가 목격한 충격적인 진실과 탈북의 여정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북한 최고의 권력자 현송월이 금지된 남한 드라마를 보며 웃고 있었죠. 믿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눈앞에서 북한 체제의 위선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당시 저는 평양의 권력층 경호 임무를 맡고 있었어요. 인민군 특수부대 출신인 저는 뛰어난 신체 능력과 충성도를 인정받아 최고위층 경호원으로 발탁됐습니다. 우리 가족에게는 더없이 영광스러운 일이었죠. 그날은 현송월 저택의 야간 경비를 담당하는 날이었습니다. 자정이 넘어 보안 점검을 위해 복도를 따라 순찰하던 중이었어요. 대부분의 불은 꺼져 있었지만 서재에서 푸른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무슨 일인지 확인하기 위해 조심스럽게 다가갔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네. 서재 문틈으로 현송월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통제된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장면이 펼쳐졌어요. 국가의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당에서 금지한 남한 드라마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매우 즐겁게 말이죠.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평소 인민을 위한다며 엄격한 규율을 강조하던 현송월이었어요. 불과 며칠 전에도 남한 문화에 물든 젊은이들을 처벌하라는 지시를 내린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녀는 비밀리에 남한 드라마를 즐기고 있었죠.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발각된다면 저와 가족 모두 수용소행이 확실했어요. 숨소리조차 죽이며 서 있는데 갑자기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재빨리 어둠 속으로 몸을 숨겼어요. 다른 경호원이었습니다. 그가 지나간 뒤 조용히 제 위치로 돌아왔죠. 그날 밤 내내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릴 적부터 충성을 맹세해온 체제가 거짓 위에 세워진 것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주민들에게는 굶주림과 억압을 강요하면서 권력자들은 비밀리에 사치와 자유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정기보고를 위해 현송월 앞에 섰을 때 그녀의 얼굴에서는 어떤 죄책감도 찾아볼 수 없었어요. 오히려 더 엄격하게 남한 문화 유입을 차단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중적인 모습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대답했죠. 그날부터 저는 달라졌습니다. 맹목적인 충성심은 사라졌고 의심의 눈으로 주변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경호원이란 직책 덕분에 고위층의 실체를 더 많이 목격하게 됐습니다. 그들의 사치스러운 생활, 주민들과는 다른 세계에서 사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죠. 특히 현송월의 행동을 주시했습니다. 공식 석상에서는 혁명적 의지와 주체 사상을 강조하지만 사적인 공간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외국 명품으로 가득한 옷장, 사치품들, 그리고 계속되는 남한 드라마 시청. 이 모든 것이 제 신념을 무너뜨렸습니다. 물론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장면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요. 현송월의 이중적인 모습을 발견한 후 저는 더욱 경계하며 모든 것을 주시했습니다. 제 직업이 경호원인 만큼 눈에 띄지 않게 고위층의 비밀을 들여다볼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그날은 평양의 안개가 자욱했어요. 현송월의 저택 경비를 서던 중 평소보다 경호원들의 배치가 달라졌습니다. 저는 뒤쪽 정원 경계를 맡았죠. 밤 11시경 검은색 메르세데스 한 대가 소리 없이 들어왔습니다. 차에서 내린 인물은 다름 아닌 김정은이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김정은의 공식 방문은 항상 사전에 계획되고 엄청난 경호가 따르는데 이건 완전히 비공식적이었죠. 김정은은 주변을 살피지도 않고 현송월의 저택으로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제 임무는 외부 경계였기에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었어요. 2시간 후 경비 교대 시간이 됐습니다. 저는 현송월의 서재 근처를 지나가게 됐죠. 문이 살짝 열려 있었습니다. 안에서는 김정은과 현송월이 남한 영화를 보며 웃고 있었어요. 테이블 위에는 외국 양주와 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들의 이야기였죠. 현송월이 김용주를 후계자로 세우는 방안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김정은은 잠시 생각하더니 중국처럼 개방하되 권력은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북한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자신들의 권력은 어떻게 유지할지 논의했습니다. 인민을 위한 결정이 아닌 오로지 그들의 권력과 부를 위한 계산이었죠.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북한 주민들이 굶주림에 시달리는 동안 이들은 사치를 누리며 권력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목숨 바쳐 지켜온 지도자들의 실체가 이런 것이었습니다. 주먹을 꽉 쥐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며칠 후 현송월은 공개 석상에서 자력갱생과 인민을 위한 희생을 강조했습니다. 김정은은 적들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말라고 외쳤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연기가 얼마나 가식적인지 알았으니까요. 그러다 결국 제 인생은 완전히 뒤집을 만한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날도 저는 순옥 씨와 인사를 나눴습니다. 가정부인 그녀는 40대의 조용한 여성이었어요. 현송월의 저택에서 10년 넘게 일했고 성실함으로 신임을 얻고 있었죠. 그런데 저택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경호원들이 분주히 움직였고 현송월은 평소보다 일찍 외출했어요. 그때 저는 순옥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주일 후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순옥이 고문 끝에 사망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이유는 간첩 혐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실을 알고 있었죠. 순옥은 현송월의 서재에서 청소하다 남한 드라마 DVD를 발견했고 그날 저녁 급히 끌려갔었습니다. 보위부 요원 박영호가 사건을 담당했습니다. 박영호는 저와 군사학교 동기였고 지금도 가끔 연락하는 사이였어요. 그날 밤 비밀리에 그를 만났습니다. 긴장된 표정으로 그가 말했습니다. 순옥은 아무 죄가 없었고 단지 현송월의 비밀을 우연히 발견했을 뿐이라고요. 하지만 현송월은 순옥이 그 비밀을 남편에게 발설했다며 제거를 지시했다고 합니다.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순옥에게는 14살 딸이 있었어요. 이제 그 아이는 고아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꿈에서 순옥의 얼굴이 계속 나타났습니다. 공포에 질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는 듯 했죠. 벌떡 일어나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더 이상 이 체제의 일부로 남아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저는 순옥의 가족들이 연좌제로 수용소로 끌려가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작은 딸아이가 울며 저항하다 경비원에게 맞는 장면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그저 멍하니 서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돕고 싶었지만 그러면 저와 제 가족도 똑같은 운명을 맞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날 저녁 다시 박영호를 만났습니다. 그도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어요. 그는 현송월과 김정은의 비리 자료를 몰래 모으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북한 체제가 얼마나 부패했는지, 최고 지도자들이 어떻게 주민들을 속이고 있는지에 대한 증거였죠. 밤새 우리는 북한의 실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강제 노동 수용소의 실체, 인권 침해, 지도층의 사치스러운 생활 등 북한 당국이 철저히 숨겨온 진실들이었어요. 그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에 분노와 배신감이 치밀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거리의 선전 포스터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을 위해 목숨을 바치자 당의 품 안에서 행복한 북한 인민. 이제 이 문구들은 공허하게 느껴졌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굶주린 주민들, 전기 없는 어두운 거리, 공포에 질린 사람들의 눈빛이 보였습니다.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이 체제에서 벗어나야 한다고요. 하지만 탈북은 목숨을 건 모험이었고 성공하더라도 북한에 남겨진 가족들은 잔혹한 보복을 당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최고위층의 경호원이었기에 감시가 더욱 삼엄했어요. 박영호와 저는 탈북을 위한 완벽한 계획이 필요했습니다. 매번 만날 때마다 우리는 장소를 바꿨고 감시의 눈을 피하기 위해 극도의 주의를 기울였어요. 저는 경호원 신분이었기에 움직임이 제한적이었고 박영호는 보위부 요원으로서 항상 다른 요원들의 감시를 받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평양을 벗어나 중국 국경까지 가는 경로를 연구했어요. 국경 경비대의 교대 시간, 취약 지점, 뇌물이 통하는 경비원에 대한 정보까지 수집했습니다. 모든 정보는 암호화하여 기록했고 들키면 즉시 파기할 준비를 해두었죠. 저는 매일 밤 가족 사진을 보며 괴로워했습니다. 탈북에 성공하면 가족들이 받을 처벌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질 듯 했어요. 하지만 이대로 살아가는 것도 또 다른 형태의 죽음이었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이상 더는 체제의 거짓에 동참할 수 없었죠. 결정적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현송월이 중국 베이징을 방문하는 문화교류 행사가 계획됐어요. 저는 경호팀에 포함되었고 박영호도 정보 분석 요원으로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을 것 같았어요. 계획은 이랬습니다. 베이징에서 공식 일정이 끝난 후 자유시간에 따로 빠져나와 미리 접촉해둔 탈북 브로커를 만나는 것이었죠. 브로커는 우리를 중국 남부로 이동시킨 후 라오스, 태국을 거쳐 한국으로 보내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위험천만한 계획이었지만 이것이 유일한 탈출구였어요. 준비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것은 가족에 대한 걱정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노부모와 여동생을 북한에 두고 떠나야 했어요. 박영호도 아내와 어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탈북 후 한국에 정착하면 어떻게든 가족들을 구출할 방법을 찾기로 했죠. 출발 전날 밤 마지막으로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아무것도 말할 수 없었기에 평소와 같이 행동하려 노력했지만 가슴은 무거웠어요. 어머니는 제 얼굴을 오래 바라보시더니 무언가 느끼셨는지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아마도 어머니의 직감이었겠죠. 마지막 포옹을 하며 다시 만날 것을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한편 증거 자료도 준비했습니다. 박영호가 수집한 북한 고위층의 비리 자료와 제가 기록한 현송월과 김정은의 실체에 대한 내용들이었어요. 이 자료들은 마이크로필름에 담아 옷 안쪽에 특수 제작한 주머니에 숨겼습니다. 국경을 넘을 때 발각될 위험이 컸지만 세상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꼭 필요했죠. 출발 당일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경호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심장은 빠르게 뛰었지만 표정 하나 흔들리지 않게 노력했어요. 비행기에 오르며 북한 땅을 마지막으로 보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내딛는 순간이었죠. 이후 베이징 외곽의 한 호텔, 시계는 새벽 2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북한 대표단은 모두 숙소에서 휴식 중이었죠. 저와 박영호는 각자 맡은 경비구역을 점검하는 척하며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가방 하나 없이 몸에 지닌 것은 오직 신분증과 숨겨둔 증거 자료뿐이었어요. 호텔 비상계단을 통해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어요. 매 순간이 목숨을 건 도박이었습니다. 약속된 시간에 검은색 밴이 나타났고 우리는 재빨리 차에 올랐죠. 브로커는 중년의 조선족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차를 출발시켰어요. 베이징을 빠져나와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중국의 밝은 도시 불빛이 낯설게 느껴졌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풍경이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죠. 북한 대표단에서 우리의 실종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브로커는 속도를 높였고 우리는 계획을 변경해야 했어요. 원래는 기차로 이동할 예정이었지만 너무 위험해졌습니다. 대신 작은 시골 마을로 향했고 그곳에서 다른 차로 갈아탔죠.
중국 공안과 북한 보위부가 합동으로 수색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흘 동안 우리는 낮에는 숨고 밤에만 이동했습니다. 매 순간이 공포의 연속이었어요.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잠도 설쳤습니다. 한 번은 검문소를 지나갈 때 공안이 차를 세웠지만 브로커의 재빠른 대처로 위기를 모면했죠. 다행히 우리를 찾는 수배령은 아직 이 지역까지 퍼지지 않은 듯 했습니다. 중국 남부에 도착했을 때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브로커의 연락책이 체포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브로커는 대안 경로를 알고 있었죠. 우리는 미얀마와의 국경 근처 산악지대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새로운 안내인은 라오스를 통해 태국으로 가는 루트를 제안했어요. 더 위험하고 험난한 길이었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국경을 넘기 위해 우리는 밤새 산길을 올랐어요. 발바닥이 찢어질 듯 아팠고 온몸은 땀과 먼지로 뒤덮였습니다. 라오스 국경을 넘는 순간이 가장 위험했습니다. 국경 경비대의 총소리가 들렸고 우리는 숨막히는 추격전을 벌여야 했어요. 박영호가 다리를 다쳤지만 서로 의지하며 계속 전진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었죠. 라오스에 들어선 후에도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북한은 라오스 정부에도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태국 국경을 향해 서둘러 이동했습니다. 며칠 후 마침내 태국 영토에 발을 디뎠을 때 처음으로 안도의 숨을 쉴 수 있었죠. 태국에서 우리는 즉시 유엔 난민기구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북한 고위층 출신 탈북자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특별 보호 조치가 취해졌어요. 그리고 마침내 한국 국정원 관계자들이 우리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들의 얼굴에서 놀라움과 긴장감이 읽혔죠. 우리가 가져온 증거 자료의 가치를 확인한 후 한국 정부는 긴급 이송을 결정했습니다. 태국 방콕의 한 안전가옥에서 대기하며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자유로운 도시의 모습에 눈물이 났어요. 이제 곧 한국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른 새벽이었습니다. 활주로에 직접 내려 별도의 출구로 안내받았어요. 일반 입국 절차 없이 바로 검은색 승합차로 이동했습니다. 차 안에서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밝은 도시 불빛에 압도되었죠. 북한의 어두운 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국정원 안가로 이동하는 동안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과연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지, 북한에 남겨둔 가족들은 어떻게 될지, 제가 가져온 정보가 정말 가치가 있을지 모든 것이 불확실했어요. 박영호는 다른 차로 이동했고 당분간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국정원 시설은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건물이었지만 내부는 철저한 보안 시스템으로 통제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실로 안내받았고 기본적인 생필품과 깨끗한 옷이 제공됐어요. 온수 샤워를 하는 동안 지난 탈북 과정의 긴장감이 서서히 풀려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국정원 요원들은 전문적이면서도 조심스럽게 저를 대했어요. 처음에는 기본적인 인적사항과 북한에서의 직위, 탈북 동기 등을 물었습니다. 그 후 점차 구체적인 질문들이 이어졌죠. 현송월과 김정은의 관계, 권력구조, 핵 프로그램, 군사시설 위치 등 모든 정보를 상세히 전달했습니다. 제가 몰래 가져온 증거 자료는 특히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마이크로필름에 담긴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며 국정원 요원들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북한 최고위층의 사생활과 비리, 은밀한 권력 투쟁에 관한 자료들이었습니다. 특히 김정은의 건강 상태와 후계 구도에 관한 정보는 매우 중요하게 다뤄졌죠. 조사는 2주 넘게 계속됐습니다. 매일 8시간 이상 질문에 답하는 일은 정신적으로 매우 고됐어요. 때로는 같은 질문이 다른 방식으로 반복되기도 했습니다. 국정원에서는 정보의 정확성을 검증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최대한 정직하게 답변했고 기억나지 않는 부분은 솔직히 말했습니다. 조사 기간 중 박영호와 한 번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도 비슷한 과정을 거치고 있었어요. 우리는 서로를 보자마자 뜨겁게 포옹했습니다. 함께 목숨을 건 탈출을 해냈다는 성취감과 안도감이 교차했죠. 박영호는 여전히 북한의 남은 가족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국정원 조사의 마지막 날 고위 관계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제공한 정보가 국가 안보에 큰 기여를 했다며 감사를 표했어요. 이제 하나원으로 이동해 한국 사회 적응 교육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북한의 남은 가족의 안전을 위해 당분간 언론 노출은 피하는 것이 좋겠다고 조언했죠. 그렇게 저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두 번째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하나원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창밖의 서울 풍경을 바라보며 이제야 실감이 났어요. 저는 이제 자유의 땅에서 새 삶을 시작하는 탈북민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원에 도착한 첫날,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국정원의 엄격한 조사실과 달리 하나원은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였어요. 건물은 깨끗했고 주변은 푸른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정한 평화를 느꼈죠. 입소 절차를 마치고 개인 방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작지만 깨끗한 방이었고 창문 너머로 하늘이 보였어요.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개인 공간이었습니다. 침대에 앉아 이 모든 것이 꿈이 아닌지 확인하듯 주변을 만져보았죠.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하나원 프로그램은 12주 과정으로 한국 사회 이해부터 실용적인 생활 기술까지 다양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처음에는 남한의 화폐 사용법과 대중교통 이용 방법 같은 기초적인 것들을 배웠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것은 컴퓨터 수업이었어요. 북한에서 고위급 경호원으로 일했지만 디지털 기기에 대한 경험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마우스 클릭 하나가 어색했고 인터넷의 개념은 더욱 낯설었죠. 하지만 강사들은 인내심을 갖고 하나하나 가르쳐 주었습니다. 다른 탈북민들과의 만남도 큰 위로가 됐어요. 하나원에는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평양 출신부터 국경지역 출신까지 고위 간부부터 일반 노동자까지 모두 같은 꿈을 품고 탈북했다는 공통점이 있었죠.
처음에는 서로를 경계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특히 젊은 탈북민들의 적응력에 놀랐어요. 그들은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며 희망찬 미래를 그려나갔습니다. 저도 그들의 에너지를 받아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했죠. 한국어 발음과 억양 교정, 현대 한국 역사, 민주주의와 자본주의의 개념 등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하나원에서의 일상은 규칙적이었습니다. 아침 6시 기상, 식사, 오전 수업, 점심, 오후 수업, 저녁 식사, 그리고 자유시간이었어요. 자유시간에는 텔레비전을 통해 한국 뉴스와 드라마를 봤습니다. 북한에서 금지된 콘텐츠를 공개적으로 시청하는 것이 아직도 낯설고 신기했죠. 심리 상담도 중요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탈북 과정의 트라우마와 새로운 환경에 대한 불안감을 치유하는 시간이었어요. 처음에는 마음을 열기 어려웠지만 점차 북한에서의 기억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 새로운 삶에 대한 두려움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하나원에서 8주가 지났을 때 저는 스스로의 변화를 느꼈어요. 말투가 달라졌고 사고방식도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고 자유와 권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됐죠. 무엇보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생겼습니다. 프로그램 마지막 주에는 서울 현장 학습이 있었어요. 첫 지하철 탑승, 대형마트 방문, 은행 이용 방법 배우기 등 실제 생활에서 필요한 경험들을 했습니다. 처음으로 카드를 사용해 물건을 사는 순간 손이 떨렸지만 뿌듯함도 컸죠. 졸업을 앞두고 저는 두려움과 기대가 공존하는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하나원이라는 보호된 환경을 벗어나 실제 한국 사회에서 살아갈 생각을 하니 불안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기대였습니다. 드디어 하나원 졸업식 날, 저는 새로운 여정의 시작점에 섰습니다. 졸업증을 받는 순간 가슴이 뛰었어요. 이제 진짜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정부에서 제공한 정착지원금과 임대 아파트 키를 받았죠. 실질적인 독립생활의 시작이었습니다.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임대 아파트는 작았지만 저에게는 궁전과 같았어요. 창문을 열면 도시 전경이 펼쳐졌고 24시간 전기와 수도가 공급됐습니다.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된 공간에서 스위치 하나로 방 안이 환해지는 것에 몇 번이나 감탄했죠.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현실적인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정착지원금은 한정적이었고 생활비를 벌기 위해 직업을 구해야 했습니다. 북한에서의 경험과 지위는 여기서 아무런 가치가 없었죠. 처음에는 경비원, 택배 분류 작업 같은 단순 노무직을 전전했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었지만 정직하게 돈을 벌고 자유롭게 생활한다는 사실 자체가 감사했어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서울 곳곳을 탐험했습니다. 처음 지하철을 탔을 때는 복잡한 노선도에 당황했지만 차츰 익숙해졌죠. 편의점, 마트, 병원 이용하기, 휴대폰 계약하기 등 일상의 모든 것이 도전이었습니다. 특히 직원들의 빠른 말투와 영어가 섞인 한국어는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가장 어려웠던 건 사람들과의 관계였습니다. 말투만 들으면 바로 탈북민임을 알아차렸죠. 어떤 사람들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봤고 어떤 이들은 불편한 시선을 보냈습니다. 북한 출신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싶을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점차 저만의 방식으로 대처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식생활의 변화도 컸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다양한 음식들이 넘쳐났어요. 처음 마트에 갔을 때는 선택의 폭에 압도됐죠. 제가 경험한 가장 큰 충격 중 하나는 음식을 남기는 문화였습니다. 북한에서는 한 톨의 쌀도 소중했는데 여기서는 음식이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지원센터에서 소개받은 다른 탈북민들과 교류하며 위안을 얻었습니다. 서로의 어려움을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함께 성장해 나갔죠. 특히 박영호와는 꾸준히 연락을 유지했고 그는 이미 탈북민 지원단체에서 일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언젠가부터 저는 제 경험과 북한의 실상을 알려야겠다는 사명감을 느꼈어요. 국정원의 허가를 받아 소규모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떨리고 어색했지만 점차 자신감이 생겼죠. 북한 최고위층의 실체와 주민들의 실제 생활상을 전하는 일은 의미 있었습니다. 한국 생활 1년이 지나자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말투가 한국식으로 바뀌었고 지하철 노선도는 이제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친구들도 생겼고 작지만 안정적인 일자리도 구했죠. 무엇보다 제 미래를 스스로 계획하고 선택할 수 있다는 자유가 가장 소중했습니다. 그렇게 한국 정착 3년째 되던 어느 날 국정원에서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심장이 멈출 것 같은 순간이었어요. 제 가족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북한에 남겨둔 부모님과 여동생이 중국 국경을 넘어 탈북에 성공했다는 놀라운 소식이었죠. 순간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국정원의 설명에 따르면 제가 탈북한 후 가족들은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질 위기에 처했지만 의외로 현송월의 지시로 보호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유는 불분명했지만 현송월이 제 가족을 감시하면서도 극단적 조치는 취하지 않도록 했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최근 북중 국경 경비가 느슨해진 틈을 타 탈출에 성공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 달간의 조사와 신원 확인 과정이 끝난 후 드디어 가족과 상봉하는 날이 왔습니다. 인천공항 VIP룸에서 기다리는 동안 온몸이 떨렸어요. 문이 열리고 부모님과 여동생이 들어섰을 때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3년 사이 부모님은 훨씬 늙어 보였고 여동생은 어른이 되어 있었어요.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가슴속에서 폭발했어요. 작별 인사도 없이 떠나온 죄책감, 가족을 다시 볼 수 있다는 믿기지 않는 기쁨, 그들이 겪었을 고통에 대한 미안함이 뒤섞였습니다.
가족들은 제가 마련한 아파트에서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들도 한국 생활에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부모님은 문화적 충격을 심하게 받았죠. 디지털 기기 사용부터 시작해 한국 사회의 빠른 템포, 자유로운 표현과 개인주의까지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가족들이 전해준 북한 소식은 충격적이었어요. 현송월의 권력이 더욱 강화되었고 김정은의 건강 상태는 악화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김용주를 공식 후계자로 내세우기 위한 작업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제가 탈북할 때 목격했던 그 계획이 실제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국정원과의 협조 아래 저는 더 적극적으로 북한의 실상을 알리는 활동을 시작했어요. 대학 강연, 언론 인터뷰, 시민단체 활동까지 범위를 넓혔습니다. 제 증언은 북한 최고위층 출신이라는 점에서 특별한 가치를 인정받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죠. 박영호도 비슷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북한 인권재단을 설립하여 탈북민 지원과 북한 민주화를 위한 활동을 시작했어요. 특히 북한에 남아있는 주민들에게 외부 정보를 전달하는 프로젝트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풍선을 통해 USB와 전단을 보내는 활동, 라디오 방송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죠. 한 해가 지나자 부모님과 동생도 한국 생활에 점차 적응해갔습니다. 동생은 대학에 입학했고 부모님도 작은 텃밭을 가꾸며 새로운 취미를 찾았어요. 저는 그들의 변화를 지켜보며 깊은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자유의 땅에서 가족과 함께 평범한 일상을 누리는 것, 그것이 제게는 가장 큰 선물이었죠. 하지만 저의 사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진실을 알리고 남겨진 2,500만 북한 주민들이 언젠가 자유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제 삶의 목표가 되었어요. 현송월과 김정은의 이중적인 모습을 목격했던 그날의 분노가 지금의 저를 움직이는 원동력입니다. 언젠가 통일된 한반도에서 모든 사람이 자유롭게 살아가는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진실을 위해 목소리를 높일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선택한 새로운 시작입니다.